안녕하세요. 주짓수 1 배우고 주짓수 대회 나가서 메달 따고 온 헬스한 여학생 헬중딩입니다. 이건 옷 많이 입어서 뻥튀기 된 거고 원래는 200g 정도 초과돼서 69kg 체급 맞추려고 오지게 뛰었습니다. 다행히 계체 무사히 통과해서 김밥 세 줄 순삭해 버렸죠. 유도를 오래 배워서 같은 뿌리인 주짓수도 괜찮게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또 대회 영상 보시면 제가 뭔 말하고 싶은지 이해하실 테니 대회 영상 보러 가봅시다. 처음부터 신기한 콤파치라는 인사해주고 저는 유도가이니 바로 뒤끝 잡고 허벅다리나 들어가 봤지만 기술이 실패한 건 별로 상관이 없는데 원래 유도는 기술 실패하면 앞으로 누워서 방어해서 심판이 다시 일어서게 하는데 전 반사적으로 누워서 방어해서 바로 백 잡히고 점수 따여 버린 거죠. 알고 보니 주짓수에선 가장 기본이 등을 내주면 안 되는 거였더라고요. 결과적으로는 방어라고 한 게 그냥 점수 가져가세요가 돼버린 겁니다. 주짓수는 한 자세로 가만히 있어도 심판이 거의 멈춰를 안 해서 백 잡힌 상태로 마지막 20초까지 아무것도 못했습니다. 남은 시간 보고 깜짝 놀라서 어떻게든 떨쳐내고 바로 유도식으로 맺혀나가기 시작했지만 20초 만에 두 번 상대 맺히고 시간이 지나서 경기가 끝나버렸죠. 그래도 부전승이라서 메달은 따서 기분은 좋았어요. 이번엔 재미로 나가본 대회였지만 첫판 패하고 화나버려서 다음엔 제대로 준비해서 제대로 된 메달 따보겠습니다.